왜 어떤 이름만 나오면 갑자기 분위기가 불편해질까요? 그 사람이 무서워서가 아닙니다. 그 이름이 나오면 우리가 그동안 믿어왔던 말과 선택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같이 나오기 때문입니다. 정치에는 말 잘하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. 설명도 많고 변명은 더 많죠. 하지만 결과로 남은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. 그런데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, 약속이 아니라 결과로 이미 증명해버린 사람이 등장하면 프레임이 잘 안 먹힙니다. 짧은 영상으로 왜곡하기도 어렵고 자극적인 말로 덮기도 힘듭니다. 그래서 불편해지는 겁니다. 또 하나 있습니다. 누군가는 여론의 중심에 서야 힘이 생기고 누군가는 누굴 띄워야 자기 목소리가 커집니다. 하지만 스스로 서 있는 사람은 누구의 피리도 필요 없습니다. 그래서 묻습니다. 우리가 피해야 할 이름, 정말 위험해서입니까? 아니면 불편한 진실을 건드리기 때문입니까? 위기에서 필요한 건 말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. 폭풍 속에서도 방향 잃지 않고 노련하게 배를 이끌어갈 사람입니다. 그리고 그 해답은 이미 보여졌습니다. 영혼까지 국민에게 바칠 사람, 김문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이제 눈치 보지 말고 판단하세요.